무용수분들께서 한 발로 중심 잡는 거에 대해서 많이 어려워들 하시고 또 그러한 동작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어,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고 그대로 체중만 실으면 됩니다. 이 결과 당연히 한쪽 발로 서는 능력이 월등하게 향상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굿볼 메소드를 가르치는 굿볼 아카데미 대표 이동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한 발로 서서 중심 잡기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최근에 저희들이 국립무용수 선생님들을 지도할 기회를 많이 갖고 있는데요. 어, 그러한 과정에서 무용수분들께서 한 발로 중심 잡는 거에 대해서 많이 어려워들 하시고 또 그러한 동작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굿볼 메소드로 한 발로 중심 잘 잡는 방법에 대해서 어, 저희들이 도움을 많이 드리게 됐는데요. 그러한 방법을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무용수분들께서 한 발로 중심 서기를 하는 과정에서 어느 한쪽이 비교적 다른 쪽보다 더 중심이 잘 안 잡힙니다. 그래서 어느 쪽이 안 잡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통해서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장님 어깨 넓이로 발을 벌리시고, 자, 마치 고양이가 바닥을 긁듯이, 자, 오른쪽 발가락으로 바닥을 한번 긁어보세요. 두세 번 긁으면서 어떤 강하게 잘 긁히는지, 느낌이 오는지, 어떤지, 힘이 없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자, 왼쪽도 한번 같은 방법으로 해보세요. 네, 좋습니다. 자, 어느 쪽이 좀 잘 안 긁히고 힘이 없으신가요?
왼쪽 발.
왼쪽이요. 이렇게 바닥을 긁었을 때 힘없이 잘 안 긁어지는 쪽이 발의 접지력이 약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발의 접지력이 한 발로 중심서기를 얼마나 잘 하느냐를 결정하거든요. 그러면 제가 한번 그걸 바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원장님께서는 왼쪽 발이 잘 안 긁어지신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왼쪽 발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잘 긁어지는 발 오른쪽으로 지금 아주 안정감 있게 잘 한 발 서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반대로 한번 해보실까요? 이번에는 오른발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발을 제대로 못 들고 계시는데요. 또 지금 왼발이 많이 흔들거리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아까 발을 움켜쥐는 이 힘이 없다는 건 바닥을 누르는 접지력이 약하다는 뜻이고, 이 발의 접지력이 곧 한 발 서기에 이런 그 잘하냐 못하냐를 결정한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은 이것을 바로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발 앞쪽에 볼이 넓은 부위에 어, 센시티브 이 번 굿볼을 놓고, 자, 그대로 체중을 싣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어, 특별한 이런 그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고 그대로 체중만 실으면 됩니다. 이렇게 체중을 싣고 십 초 동안 유지합니다.
자, 바로. 자, 이번에는 잘 보이도록 살짝 한번 옆으로 서서 보여드릴까요? 자, 다시 한번 원장님 앞발을 드시고 그대로 눌러서 체중을 한번 실어 보세요. 그렇죠. 자, 체중을 싣고 그대로 머물러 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십 초 동안. 자, 다시 원위치. 자, 한번 더 해보시겠어요? 네, 이런 식으로 체중을 싣고 그대로 머물러 주는 것 자체만으로도 발바닥 밑에 여러 가지 감각신경들을 자극해서 발이 바닥을 접지하는 능력이 좋아지는 거죠. 이 결과 당연히 한쪽 발로 서는 능력이 월등하게 향상된다는 거죠. 자, 자, 이번에는 발 전체의 접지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법에는 이 블록과 이 굿볼 일 번 굿볼이 필요합니다. 자, 왼발의 접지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왼발에 이 굿볼을 적용할 겁니다. 자, 오른발에, 오른발은 블록 위에 올라서시고, 자, 왼발에 굿볼을 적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체중을 굿볼 일 번에 완전히 싣습니다. 이 체중을 실는 무릎은 완전히 펴시고 실지 않는 무릎은 약 사십오 도 정도 구부리고 체중의 대략 십 퍼센트 정도를 지지한다는 느낌으로 서 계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십 초를 유지합니다. 자, 십 초 후에는 체중을 뗍니다. 그렇죠. 삼 초 정도 체중을 떼었다가 다시 체중을 싣습니다. 그렇죠. 자, 이 과정을 열 번을 반복합니다. 이번 내려와 보실까요? 자, 다시 블럭과 굿볼을 치우고 원래 상태로 유지하고, 자, 다시 한번 아까 처음에 했던 테스트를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원장님 다시 왼쪽 발을 한번 긁어 보실까요? 네, 지금 혹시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는데요. 뿌드득 소리가 들릴 정도로 이 긁는 힘이 강해졌습니다. 원장님 느낌은 어떠세요?
네, 힘이 많이 느껴져요.
네. 자, 그러면은 아까 한 발 서기를 한번 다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 한번 들어보세요. 아까보다 훨씬 더 안정감이 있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떠세요?
네.
그렇죠? 한 발 서기를 잘하는 방법의 열쇠는 발의 접지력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의 접지력을 향상시키는 이 방법을 이렇게 굿볼을 활용하시면 아주 쉽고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많은 무용수분들께서 한 발로 서서 움직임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